자, 오늘은 굉장히 간단한 테스트 한 가지 할게요. 그게 뭐냐면 물왁스를 뿌리면 광이 더 나나? 광이 더 나나? 그런 거죠. 인터넷 돌아다니다 보면 막 그런 광고 뜰 때 있죠. 도장면이 굉장히 뿌연데 물왁스만 몇 번 뿌렸는데 광이 와 하면서 나는 약간 그런 거. 과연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 상태에서 따로 광택 작업은 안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일반적인 어느 정도 관리가 된 자동차의 도장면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의 광을 한번 재볼게요. 구십오, 구십오, 구십오. 지금 이 판넬 같은 경우에는 방금 보셨다시피 광도를 측정하면 구십사에서 구십오 정도 나오는 그런 판넬입니다. 일단 광택을 한번 죽여볼게요. 우리 흔히 말하는 swirl, 요거를 인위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Swirl 모양은 듀얼 광택기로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기계는 요걸 쓸 겁니다. 쓰고 있는 듀얼 광택기인데, 어, 요, 어, 광택기 요런 거는 전문가용이죠. 이렇게 코드가 달려 있고 코드 분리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 분들은 거의 뭐 쓰실 일이 잘 없는데, 어, 샵에는 광택기를 하나만 쓰는 게 아니니까 요런 게 달려 있습니다. 요 부분만 딱 분리를 해서 또 다른 광택기 꽂아서 쓰는 그런 거고요. 그리고 뭐 듀얼 광택기는 뭐 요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요런 부분, 요렇게 도는 부분은 부하를 받는 부분은 아닙니다. 요렇게 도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손으로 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효과를 내는 그런 식의 광택기라고 보시면 돼요. 광택기 굉장히 잘 나오죠. 그리고 요런 부분, 자, 요건 이엑스큐라는 데서 만들었습니다. 제 컴파운드 만들어준 그 부장님께서 하나 보내주셔가지고 요즘 테스트용으로 계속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요런 마개 같은 것도 우리 광택 요 작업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약품이 튀어서 사람 이제 눈이나 호흡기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아 놓으면 약품이 컴파운드 같은 게 이렇게 사람 쪽으로 잘 안 오게 이렇게 막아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요즘에는 참 광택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요거 가지고 작업하겠습니다. 이렇게 육 인치 양모에 한 이천 반급 요거 가지고 인위적으로 스크래치를 미세하게 한번 내보겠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기기는 듀얼 방식의 광택기입니다. 어, 싱글 방식 광택기로도 뭐 물론 그런 작업을 할 수 있지만, 아, 요렇게 하면 좀 더 미세한 스크래치가 어, 불규칙적으로, 어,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밀어줄게요. 지금 좌측 우측, 어, 다르게 제 광택 작업을 하니까 저러고 나서 이제 측정기로 재보니까 측정 값이 다르게 나와서 다시 이렇게 한 방에 작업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자, 탈지까지 작업을 하고요. 한번 재볼게요. 팔십, 지금 일부러 강한 컴파운드와 강한 패드로 해서 스크래치 일부러 만들었습니다. 약간 뿌옇게 도장면이 흔히 관리 안 한 어, 수건 스월 자국, 아, 그런 걸 일부러 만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구십 중반이었던 광도가 팔십 초중반까지 이렇게 떨어졌죠. 거의 비슷하게 떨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둘 중에 한, 아, 일단 한번 볼게요. 상태를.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미세하게, 굉장히 미세한 스크래치들이 모여서 뿌옇게 보이는 그런 현상입니다. 지금 왼쪽과 오른쪽은 거의 비슷해요. 같은 컴파운드로 같은 패드로 밀었기 때문에 둘이 상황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카메라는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노출도 고정을 시킬 거예요. 둘 중에 한쪽에는 일반 우리 워셔액 있죠. 알코올과 약간 세정성분이 들어있는 워셔액을 바를 거고, 한쪽에는 물왁스 좀 괜찮은 거. 어, 이번에는 물왁스 요거 쓰겠습니다. 워터골드 프리미어. 어, 요 정도 물왁스면 상급 물왁스이기 때문에 요걸 써서 한번 테스트를 할게요. 그냥 마트에서 파는 워셔액입니다. 워셔액을 여기 왼쪽에 바를 거고요. 자, 상급 물왁스는 오른쪽에 바르겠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봅시다. 이쪽에 워셔액을 바르겠습니다. 워셔액을 바르니까 뭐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표면 정리가 좀 더 되는 느낌. 근데 오른쪽에 물왁스를 바르기 약간 뭔가 기름광 같은 약간 기름진 느낌. 그 색이 약간 변한 게 보이시죠? 아, 저도 이 정도로 많이 변할 줄 몰랐습니다. 지금 눈으로 봤을 때 약간 차이가 보이시죠? 좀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이쪽은 워셔액만 바른, 어, 그런 상태입니다. 한쪽은 거의 스크래치가 많이 보이는 상태고요. 뿌옇게. 그리고 한쪽은 많이 가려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느낌상으로는. 자, 이렇게 보면 차이가 좀 보이시죠? 아, 그리고 이쪽에 뭐 컴파운드가 남아서 뿌옇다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아까 처음에 약품 가지고 닦아낸 걸 계속 알코올로 계속 탈지 작업을 한 겁니다. 컴파운드가 남아있는 건 아니라 스크래치가 남아서 뿌옇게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럼 양쪽 판넬의 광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눈으로 보는 거랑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팔십사, 팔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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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육, 구십. 자, 이쪽 면에 워셔액만 발랐습니다. 워셔액만 발라도 표면이 뭔가 이물질 제거되고 깨끗해지면 약간의 광도는 상승한다. 자, 그럼 물왁스를 바른데 한번 재볼게요. 팔십육, 팔십팔, 팔십칠, 팔십오, 팔십육, 팔십사. 자, 얘를 조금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물왁스 바른 곳과 안 바른 곳, 뭔가 약간 기름으로 도포된 듯한 약간 그런 느낌, 기름광 같은 게 조금 납니다.
이 부분은 이 지금 물방, 어, 물이 튄 것처럼 보이는 부분은 이쪽 물왁스 뿌리다가 조금 튄 거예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보시면. 자, 오늘의 내용을 총 정리를 해보면 얘들이 본판이었을 때 광도가 구십사 점 칠, 구십사 점 칠로 똑같았어요. 그런데 상태를 안 좋게 일부러 만들었죠. 그때 상태가 팔십삼 점 이, 팔십이 점 팔 그 정도 나왔고요. 이쪽에는 우리가 워시 그냥 깨끗하게 한 번 더 닦아준 겁니다. 이쪽은 물왁스를 바른 겁니다. 얘는 팔십삼 점 이에서 팔십오 점 팔, 얘는 팔십이 점 팔에서 팔십육 점 칠로, 오히려 바르기 전에는 얘가 광이 더 안 좋았는데 물왁스 바르고 나니까 이쪽이 광이 더 좋은 그런 결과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제 나름의 결론, 어느 정도 상급 물왁스를 쓴다면 약간의 광도 증가를 확인할 수가 있다. 근데 요거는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서 증가를 시킨 거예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둘 다 광택도가 좋을 때 한번 발라볼게요. 둘 다 다시, 다시 광을 내서 구십오 이상으로 광을 만든 다음에 한번 발라볼게요. 그래도 증가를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오늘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